아, 나 탄 좀 먹고 갈게. 탄이 없었네.
아, 집안에.
나 파쿠르.
끝났네?
뭐야?
바사고.
더 있어, 더 있어야 되긴 한데.
이 층에 둘 있어. 나머지 모르겠어.
이거 창고 쪽 오른쪽 돌아서 온 거 조심.
근데,
창고 쪽 한 별로 붙어 올라오.
아, 근데 진짜 빨먹으려는 것 같아, 얘네. 옥상 올라가려고 한 거 보니까.
어, 와줄 거를.
걔네 한 명 죽지 않았나?
그냥 하는 게 그냥.
기절.
오.
이 번.
나이스.
프리맨.
거기 한 명 더 있어.
밖에 나온 거 기절이야.
뭐야?
차 뒤에.
아, 차디야?
못 간다. 어. 삼 번 핀 차 뒤에.
출타 갈게.
노란색, 노란색 뚝배기였어.
그래 맞아, 까는데?
뒤로 빠졌어, 뒤로 빠졌어, 뒤로 빠졌어. 알렌 불 좀 넣었나?
요에키 텐카이.
<laughs>
나도 요에키 텐카이.
옆집, 옆집, 옆집 이 층.
료에키 텐카이.
폭 갈게, 폭 갈게. 어이구, 이렇게, 어이구, 어이구.
여기도 있는 거 아니야?
있는데. 일단 한 명 봤어요. 계단 올라간 거 봤어.
잠깐만.
아이고, 튕겼다. 이 층에 폭 갈게.
폭, 폭 던지고 가자, 폭.
이 층에 폭 갈게.
가자. 오케이, 오케이.
아, 안, 안 나갈게, 안 나갈게. 판초, 와, 씨. 몇 번?
제 하나였는데, 레버님.
나
옆, 옆집에 있는 것 같은데? 밖에?
노란색 뚝배기 아니었잖아, 얘.
원래 있던 집이야? 어, 뭐야.
밖에 나가 있는데.
하나 더, 하나 더. 나이스.
딴 팀인 것 같은데?
기절인데.
한 기다리고.
어, 얘 살렸네.
핑쪽, 핑쪽, 핑쪽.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 일 번 사운드.
여기.
아, 사- 어, 하고 해, 하고.
나 터치, 아. 하고 갈게.
뭐야?
집 뒤에.
원정 그때? 뒤로 빨았다. 일 번에다 폭 갈게.
나 터치한다.
어.
성각 깠어.
빵! 왜?
나이스.
료에키 텐카이. 레토나 있다 가는 길에. 어, 앞에 포니 겹친다.
앞에 차, 앞에 차.
확인, 확인. 풀일 것 같은데?
와, 피 많이 튀겼는데? 나이스.
이게 뭐야?
하나 더 있어.
어디 있어? 아, 저기 넘어갔다.
여기 삼 번 핑. 바이디.
잡아, 잡아.
쫓아, 쫓아!
바퀴 터쳤어. 바퀴 터쳤어.
아, 이 새끼 뭐야? 어, 뭐야?
나이스.
<laughs> 어.
나이스.
야미.
질인데 방금 다 잡았어 그냥.
아, 운전이, 운전이 확실하네.
기절.
둘이다?
그럼 저기 라스트네. 안 죽냐?
형 뒤에서 세웠어. 어디야 어디야? 몇 층 몇 층?
여기 벽돌집 개피야 이 층 들어갔어 방.
벽 들어갔어 들어갔어.
피 빨아야 돼 쟤. 나 이 층에서 폭 까줄게 방 안에다.
아 까지마 까지마.
일 층, 일 층, 일 층.
어 지금 깠어.
아유 형 없구나.
어. <laughs> 편의점에 하나 있어.
놀래라 씨발.
빼줘, 빼줘, 빼줘.
아 아직 있어. 편의점 아직 있어. 편의점 아직 있어. 왼쪽 면에.
아, 너무 많다, 이거.
왼쪽 면. 우리 기준 왼쪽 면. 방 안에. 중간에서 오른쪽으로 넘어갔어. 까, 넘겨줘. 내가 넘길게. 엠파야 얘. 오른쪽 방 없어? 카운터 쪽 조심.
아 뒤에 나와있다.
어휴.
아, 씨.
어디야?
사건, 방 안에.
방 안에 카운터 삼 번 핑. 너랑 제일 가까운 방.
아, 까비.
야 아니 이게? 와.
사망하셨습니다. 뭐야 이 새끼.
외곽 돈다.
담벼락 더 끝에 안 보이긴 해.
안쪽으로 들어가는 모션.
확인할게.
조심.
가볼까? 네.
응?
가보자.
집 안에 하나 기절이고, 이 번.
다 딴 팀이야.
또 에이아이다 에이아이.
다 딴.
안에 더 있다.
어디야?
여기 안에 삼 번 핑 안에.
이 번 안에.
아, 짚라인 있으면 이거 필요 없는데 지붕 탄 그 파쿠르.
이 번 기절.
아 근데 여기로 왔나 보네 바로. 다이렉트 하면 돼.
야 오른쪽 대. 야 오른쪽 대 사운드. 내 오른쪽 대. 야 여기라.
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.
형 푸시할게.
깔게. 통화 더 깔게. 통화 더 깠어 안에.
아, 핑 같은데. 아.
에 뭐야?
뒤에 뒤에.
잡았어, 잡았어.
딴 팀이야 딴 팀이야 딴 팀이야. 하나 더.
어
나이스.
나이스. 먼저 살려.
누구부터, 누구부터.
저기 저 저 앞에 저 앞에부터 먼저 살려. 나 옥상이라 지금 안전해. 오토바이
아, 소리. <clears throat> 스텔스 했다.
무한교전. 나이스.
오토바이 스텔스 했어.
붙었어? 아 스트레스 했어. 옥상 탈 수도 있겠다. 이거.
바로 앞에 먹어야겠는데.
나
지금 세웠다.
바로 앞에 아니면 오른쪽에.
지금 세웠다. 지금 세웠다. 개피야. 삼 번 핑 쪽.
어디야? 가라 가라 가라. 하나였어?
일단 보인 거 하나.
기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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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.
<clears throat>
삼 번. 야, 야 뛰어오고 있다. 아 뛰어오고 있네. 원래 죽여보고 있어.
붙은
하나 더 있네.
개피, 개피, 싹 개피.
거 있네 앞에.
기절.
나이스.
나이스.
그래 사 번 사 번 사 번.
뛰어오던 거?
사 번 연막 폈다.
어, 피시캠 넘어오는데?
얘야.
넘어온다, 넘어온다, 넘어온다. 피시캠 넘어온다.
뭐? 야, 차 타봐요.
피시 넘어온다.
내가 먼저 할게.
아니야, 가자, 가자. 너 앞에 차 타?
가볼래?
넘어갔어?
차 한 대냐?
하나 더. 포니.
넘었어, 넘었어.
포니. 하나 더. 넘어간다.
아, 예, 세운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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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운데. 뭐야?
하나 더, 차 한 대 더.
나이스.
나이스.
야, 아까랑 상황이 비슷하죠? 이?
응.
펌프에 엠바 조심. <laughs>
먹으러 온 놈들이 있을 것 같은데.
어, 낙하산 내렸다. 보급 옆에 왼쪽에.
살짝 볼게, 있는지.
아,
있다, 있다.
뭐, 레드 존인가?
사람 있다.
가자, 일 번. 일 번 가자. 일 번 바로 들이박자.
사람 있어, 얘. 바로 박을게, 얘.
일 번 바로 간다.
나 오른쪽 끝으로 박아줄게.
나 삼 층 집 박을게.
나도 삼 점째.
난 어디 좀 백업 할 수 있게 중간 담벼락에 막을게. 어, 안 됐어.
아, 지랄. 차 뒤집었다.
어이구, 나 바위 잘못 박았다.
와, 나 내리지 말걸. 들기자리야?
한 대 더. 어!
집 안에 있어. 일 층.
아야, 이 새끼. 뭐야. 아, 일 층. 존나 핵같이 예샷 쏴.
어우. 위치 알아? 한 명. 방으로 들어갔다.
나이스.
나이스.
나 앞에 있는데? 이거 좀 템포 기다리자.
어, 가자.
이거 형들, 형들, 이거 차고 있어, 차고.
어.
차고 밀자. 차고 밀고 윗단차 올라가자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응처장. 투척도 없어.
사, 사고 넣어버려야 되냐, 이거?
아니, 아니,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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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 어, 넣어줘, 넣어줘. 그냥 일 층 안에 넣어줘, 그냥.
아.
야, 차고 안에 들어가?
어, 넣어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그냥 쏙 들어가, 그냥.
뭐야, 이거.
쏙!
디엠알 있으면 디엠알 좀 쏴줄래? 연막 내 거야.
디엠알 없어요. 앞에 밖에 나와 있다.
와, 씨발, 이거, 야, 이거 에바야, 이거.
와, 이 새끼들.
얘라, 이 새끼들아!
나이스.
나이스!
아, 좋았다. 와, 죽였고.
Going down. I've been feeling like I'm going down. I don't know why, but I feel empty. Staring at you, but you're looking down. Yeah. Coming through. Send a text and we can rendezvous. Yeah, I love.